안녕하세요. 미국 중부도시 캔사스 시티에 살고 있는 Kansas harmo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셨죠? 다른 게 아니라 오늘은 제가 얼마 전에 약 한 일주일 정도 됐을까요? 요 쟈이델 심포니 그랜드 하모니카를 제가 구입을 했었어요. 이거는 16홀짜리인데 요거를 제가 구입을 해서 조금 불어봤거든요. 네, 그거에 대한 저의 생각과 뭐 리뷰라면 리뷰지만 제 생각이죠. 제 생각을 좀 말씀드려보고 이제 하모니카를 구입하시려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제가 영상을 찍어 볼게요. 예. 일단 저는 하모니카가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크로매틱 하모니카가 한 6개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정도가 있는데, 요 최근에 요거를 이제 구입한 것이 한 일주일 됐는데, 이제 제 느낌 그거를 좀 말씀드려 보고요. 요것들도 한번 일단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요거는 이제 호노사에서 나온 64 요 하모니카의, 아니 요 하모니카 슈퍼 64의 전신이라고 할 수 있죠. 전신. 그 전에 구형. 그래서 요거는 뭐 지금 그렇게 많이 불고 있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좀 오래되고 해서 요런 하모니카가 있다. 일단 요거는 빼놓고요. 일단 저는 이제 크로매틱 하모니카는 이렇게 6개가 있지만 주로 이제 부는 거는 하나, 둘, 셋, 세 개를 주로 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요번에 새로 산 겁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그 12홀짜리 국산 미화. 요것은 가격 대비 가성비도 있고 가볍고 어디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제 요 리뷰하기 전에 제가 얼마 전에 산 거니까 요 심포니 그랜드 크로매틱 하모니카를 제가 좀 말씀드려 보면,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다른 하모니카에서 볼 수 없는 하나의 특징과 장점이 있더라고요. 요 슬라이드가 두 개가 옵니다. 이렇게 두 개가 와서 청소하기도 좀 편하고 아무 때나 이게 슬쩍 자기가 이제 시간 뭐 얼마 안 걸립니다. 요 드라이버를 요걸 누른 상태에서 요 끝 요걸 틀어서 이걸 완전히 이게 살짝만 틀어 놓으면 요거 이게 빼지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잡아 빼면 이게 살짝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요것을 이렇게 빼지는 거예요. 이렇게 빼져요. 빼지면 그 다음에 다른 요것을 다 바꿔 끼면 되는 거죠. 두 개가 있으니까. 그런데 이 두 개의 이 슬라이드가 <clears throat> 이렇게 잘 보시면은 이 네모된 구멍이 약간 차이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조금 작고 하나는 조금 넓죠. 그 이유는 바람이 하나는 집중적으로 들어갈 것이고 하나는 넓게 들어가니까 소리가 하나는 좀 퍼지고 하나는 좀 안 퍼지고, 그러니까 좀 단단한 소리, 또 어떤 거는 좀 이렇게 소프트한 소리, 아마 그렇게 나게끔 만들어진 거죠. 자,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음색을 선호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이거는 좀 이따 다시 끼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은 요 새로 산 요 하모니카가 가격이 그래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요 가격대가 저는 이걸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거든요. 그런데 요 가격이 그렇지, 700불이 이 가격이에요. 거기에 tax가 60불 정도 붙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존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요게 760불 토탈.
한 760 얼마 그렇게 정도 지불을 했습니다. 요 가격이. 요게 원래 여기가 shipping해서 오는데 시간이 한 2주 정도 걸리더라고요. 영국에서 왔습니다. 이게 독일제인데 그렇지 어쨌든 그렇고요. 이게 쟈이델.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하모니카를 분 지가, 크로매틱 분 지가 한 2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불었어요, 나름대로. 주로 저는 이제 뭐 성가곡도 부르고 찬송가, 그 다음에 이제 뭐 트로트, 한국 흘러간 노래, 그 다음에 팝도 부르고, 가끔 가다가는 이제 또 뭐 성악곡 같은 것도 제가 좀 하모니카로 불러보고 했습니다. 근데 반주를 구하기가 조금 어려워서 그렇지 성악곡도 부르면 좋더라고요. 네, 반주가 근데 구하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반주 구하기 쉬운 거는 이제 트로트곡, 그리고 옛날 흘러간 우리 트로트 같은 거는 반주가 구하기 쉬우니까 재밌어요, 그거 부르면은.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그 제일 먼저 하모니카를 구입한 것은, 제일 오래된 먼저 구입한 게 요 호노사에서 나온 요 슈퍼 64였습니다. 요거는 그래도 정말 보편적으로 우리가 크로매틱 하모니카를 부는 사람은 요 정도면 그런 대로 불 수 있고 괜찮은 하모니카죠. 가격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한 300불 후반, 400불 그 근처에서 구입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요 슈퍼 64X, 슈퍼 64X를 구입을 했죠. 이거는 한 400불에서 한 500불 그 정도 될 겁니다. 근데 요거 아주 열심히 불었어요. 아주 소리도 좋고 무게감도 있고, 그래서 뭐 어떤 때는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에서도 이거를 좀 연주도 해봤고, 또 어쨌든 이걸로 연습도 좀 많이 하고 불었더니 그냥 리드가 나가더라고요. 근데 리드를 조금 제가 이렇게 잘못 만져서 그런지 리드가 부러져 버렸어요. 그래갖고 9번, 이 9번 홀에 있는 레음, D음이 부러지니까 그 근처에 있는 음들조차도 흔들려요. 그래서 이걸 불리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그 다음에 요 4번, 요 아랫소리 4번 음이 요거는, 요거, 시, 도, 시, 예, B음, 요게 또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전반적으로 요거는 지금 그냥 그렇게 사용을 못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이걸 어디 수선, 아니, 고치는 거, 리페어 이거 하는 대로 보내야 되는데 엄두가 안 나서 지금 생각 중이고, 요것도 한 거의 1년여 넘게 사용했는데 요것도 소리가 지금 요 6번의 F 파음이 파가 지금 잘 안 나옵니다. 어떻게 안 나오냐면은 처음 이제 예열을 하지 않습니까? 예열해서 불면은 다른 소리는 다 호흡으로 웬만한 호흡이면 다 소리가 나오는데 소리가 안 나와요. 이게 이건 F니까 빨아들여야 되잖아요. 빨아들이는데 소리가 안 나니까 한참 있다가 겨우 삐욱 하고 나오는 거예요. 예. 요 소리하고 요 소리가 현찮게 나온다. 그래서 연주하기가 좀 고민이죠. 근데 요거는 아직까지 요것도 한 구입한 지 한 1년 됐는데 가성비가 이건 좋아요. 요것도 한 300불 그 정도, 300불 조금 넘게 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요 아랫소리가 요 아랫소리 요 음이 아직도 그렇게 시원찮아요. 제가 실력이 없어서 그런지 조금 불기가 어렵고, 여기서 요 소리 여기 1번, 2번 요 소리 요 부분 요거는 좀 그건 뭐라 그럽니까? 리드에 붙어 있는 그 날개 달린 거 그게 플럭플럭 거려서 이제 쭉쭉 소리가 계속 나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이걸 두 번에 걸쳐서 산 거였거든요. 이게 첫 번째도 요거하고 똑같은 걸 이걸 구입을 했다가 요걸 리턴을 시켰어요. 하도 요쪽 소리가 내가 못 만드니까. 그래서 이걸 바꿔서 요걸 새로 받은 건데, 요거 역시 그거보다는 조금 난데 요쪽 소리가 아무래도 불편했어요. 지금도 조금 불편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소리는 아주 소리가 아름다워요. 그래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입한 게 요 심포니, 요걸 구입을 했어요. 최근에. 네, 자이델에서 나오는 거죠. 요건 가격이 아까 얘기했지만 한 700불인데 tax까지 해서 760불. 아마존에서 구입을 했는데 소리가 너무 좀 가볍더라고요. 가볍고 요것도 역시 이 완전히 이거는 이 아랫소리가 1번, 2번은 잘 나와요. 근데 요 3번, 4번, 아랫소리 3번, 4번이 굉장히 지금 소리를 내가 만들어 보려고 지금 계속 애를 썼는데 소리가 아예 안 나옵니다. 이거 잘 안 나오고 요 1번도 도 내기가 조금 어려워요. 근데 그런대로 불 수는 있는데 어렵더라고요, 여기가. 그리고 윗소리는 굉장히 가벼워요, 소리가. 예, 근데 가볍다는 게 좋은 뜻에서 가벼운 게 아니라 좀 이게 소리가 이게 하모니카의 그 좀 약간 묵직하면서도 그 좀 아름다운 소리여야지 되는데 좀 이게 너무 날아가는 소리? 예, 조금 그렇더라고요. 제 의견입니다. 제 의견. 그래서 저는 이 하모니카의 각 장단점이 다 있구나. 그리고 자기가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자기가 어떻게 연습하고 잘 다뤄야만이 이 크로매틱 하모니카가 자기의 몸과 자기 거와 이렇게 맞춰질 수 있구나, 그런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비싸다고 어떻게 보면 다 좋은 건 아닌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뭐 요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가성비가 있는 건데 그래도 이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은데 제가 초보자 때 만나서 그런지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 근데 금방 망가졌고요. 요것도 소리도 괜찮아요. 가성비도 좋고. 근데 이것도 망가졌고, 요거는 소리가 아무래도 요것도 좀 날아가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렇게 많이 불지는 않습니다. 뭐 16홀짜리나 요거 14홀짜리나 뭐 부는 거는 저는 아무 문제가 없는데, 이게 길이도 적당하고 좋아요. 근데 실제적으로 어디 연주회로 갔을 때 이 16홀을 들고 나가는 게 좀 모양새가 악기 같고 좀 괜찮아요. 근데 이 14홀을 나가서 불게 되면 사람들이 느낌이 그냥 애기 무슨 뭐 장난감 부는 것 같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이고 뭐 저 하모니카 뭐 그게 무슨 큰 악기냐 뭐 <laughs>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을 제가 좀 몇 분 봤어요. 근데 이 하모니카 16홀짜리를 들고 나가면은 그래도 악기가 그래도 괜찮다. 악기에서 그래도 사람들이 <laughs> 그거는 이제 제 생각인데 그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하모니카, 크로매틱 하모니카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제가 한번 제 생각을 말씀드려 봤습니다. 뭐 리뷰라면 리뷰지만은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 하모니카를 구입하실 때에 조금이나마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지금 이 호너에서 나온 이 슈퍼 64도 요 드라이버 요 스크루만 있으면은 요거는 요 텐션을 잡는 거잖아요. 요거는 그냥 요걸로 얼마든지 그냥 텐션을 자기가 조절할 수 있고, 요거 풀르기도 굉장히 쉽습니다. 요것이. 그래서 이 호노사에서는 아주 요거 획기적으로 슈퍼 64 요거하고는 구조는 똑같아요. 근데 무게가 요게 조금 더 나가고 리드가 조금 두꺼운 것 같아요. 네. 가격은 한 요거와 요거의 차이는 한 100불 정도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요것이 저는 지금 요건 망가졌으니까 어차피 요것이 지금 잘 망가져서 요거를 지금 주로 많이 지금 불고 있는 편인데요. 아무래도 저는 하모니카 하나를 더 구입할 생각인데 지금 자금을 열심히 <laughs> 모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심포니 그랜드 자이델에서 나오는 독일제인데 요것도 제가 이제 또 사용해 보면서 정을 또 붙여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뚜껑이 이렇게 생겼죠.
그리고 이제 또 뭡니까? 요것은 이제 호노사에서 나온 이 수리 기구인데요. 요게 이제 여기에 보면 이렇게 요런 게 이렇게 있는데, 아직까지 제가 뭐 이거 수리하는 그런 손재주가 없어서 그냥 제가 한번, 저는 그냥 하모니카 열었다 닫았다, 그 다음에 한 번씩 이렇게 그 리드를 튕겨보고 그러는 거에 이제 주로 사용하는 편이죠. 요것이, 자, 이것도 이제 서비스 세트라고 해갖고 이렇게, 요것도 한 100불 그 정도 가는 것 같아요. 요거는. 근데 이것도 필요하더라고요. 이것도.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심포니 하모니카는 이렇게 요런 거를 슬라이더를 두 개를 준다. 그래서 이걸 뺐다 꼈다 하기가 편하고 그런 면이 좋더라. 그런 거를 제가 한번 소개해 올려 봤습니다. 구입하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Kansas harmo입니다. 감사합니다.